파리야. 파리.
맛있다.
지금 보여주고 있잖아.
뭐야, 언니 찍고 있었어?
응. 이제 이렇게 내려놓고 할 수 있어. 이건 친구한테 이번 생일 선물로 받은 인화기. 얼른 뽑을 게 있어서 한번 꺼내봅니다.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프린트를 찾아줍니다. 자유양식 2페이지. 이렇게 뽑아주겠습니다. 이거는 초음파 앨범. 원래 병원에 갔다 오면 바로바로 정리를 해야지 마음이 편한데 글쎄 이번 초음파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엄두가 안 나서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이제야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이번 초음파 앨범에는 이렇게 주스 사진도 같이 붙여놓으려고 뽑았어요.
스티커. 펜. 아니, 이번 건 너무 많으니까 뭘 붙여야 되나 이거? 다 붙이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뭐야? 이게 초음파 사진을 검진을 받고 바로바로 정리를 했어야지 이게 뭐가 뭔지 기억을 하는데 지금 거의 한 3주가 넘었거든요? 도대체 이 사진이 뭐였는지. 이게 뭐야? 뭐야 이게. 여기 우리 세복이 얼굴이 나온 부분도 붙여주겠습니다. 이 얼굴 사진이 굉장히 많네. 그리고 우리 애기 옆모습. 진작에 이 주스 사진을 좀 찍어서 이렇게 같이 초음파 사진 옆에다가 붙일걸. 되게 의미가 있을 것 같아. 21주 4일차. 됐다. 오늘도 완성. 이 사진들은 어떻게 정리하지? 이렇게 남은 사진들은 그냥 여기다가 저는 넣어줍니다.
진짜 맛있어. 내가 원하는 맛이야, 이거 딱. 옛날에 무슨 한정식 집에서 감자랑 계란을 으깨서 만든 볶음.
와, 되게 덥다. 그리고 어제 주문했던 그 샐러드 랩까지도 먹었어요. 그리고 홍새우, 온새우 볶음 하려고 홍새우 샀고 해가지고 레시피 다 알아봐 놓고 이렇게 주문.
오늘은 여기까지. 근데 이거 바지락 너무 많을 것 같은데. 이거.
아니, 바지락은 많아야 된다 그랬어. 바지락은 많으면 많을수록 국물이 우러나는 국물이.
응.
막상 들어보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엄청 많진 않더라고. 날 무는 건가?
누가?
얘네들이?
왜?
따끔따끔거리네.
진짜?
어.
오빠 장갑 끼고 하지. 이만큼이면 하면 되나? 근데 나 바지락 진짜 좋아하잖아.
음.
맛있을 것 같아. 너무 많이 쏟으면 어떡하지? 미역만 볶아도 이렇게 맛있는 냄새가 나네?
자급자족이다.
그 비린내가 나서 좀 싫은데.
어우,
왜? 바지락이 맛있어 맛있어?
괜찮은가 보네. 야, 한 입만 해보라고. 어느 정도인지. 이거 슴슴하니 괜찮지?
우와! 응, 할만하네. 오. 그렇지. 와, 색깔 예쁘다.
모든 걸 다 짜네. 똑같네.
와, 너무 맛있다. 올리고당.
와, 바지락 미역국 처음 먹어보거든? 맛있다.
맛있겠다, 미역국.
오빠 마늘쫑. 엄마 거랑 똑같아.
갑자기 소나기가 내려가지고.
그래도 뭐 이 정도면.
비어있는 거 좋아.
이거 진짜 맛있는데 모르는 사람이 되게 많더라고요. 트러플 소스라고 피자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이거 빨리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거의 다 출산용품들을 다 준비해 둔 상태. 테스트는 랩이나 똑딱이 있는 걸로 추천드리고.
오늘은 바닐라 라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전에 친구네 집에서 먹었던 파우더인데 너무 맛있어서 저도 주문을 한 파우더예요. 이 스푼은 따로 구매한 스푼입니다. 여기에 이렇게 만드는 방법도 다 있으니까 이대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점심은 지난번에 먹고 남은 피자를 데웠습니다. 너무 빈속에 먹어서 그런가? 이렇게 자극적이지?
여기 완전 이쁜 게 많다고?
참 좀 마음에 드는 게 있는데. 베개 너무.
파우치는 어떤 거 만들지 유튜브로 봤어? 여기 베개 쿠션 한번 쓰셔봐요.
오!
해봐봐.
세상에, 세상에. 오! 지금 너무 퍼펙트하다고.
어때, 어때? 자크 없어서 얼마나 안전해 또.
오! 너무 마음에 들고, 뭐랄까? 진짜 파는 거랑 같은.
응.
너무 마음에 든다.
응.
첫 번째 완성. 어머, 너무 예쁘다. 어머, 너무 예쁘다.
응.
어때?
얘는 뭐야? 얘는 잘 나온 건가? 아까 전에 유튜브에서는 여기를 뭔가 어설프네.
나오는 건가?
이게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응.
너무 예뻐요. 얼른 여기다가 기저귀를 담고 싶네. 너무 예쁘다. 완성!
쿠션 커버와 파우치.
Good!
응. 쿠션 커버. 이렇게 또 미싱 클래스를 마무리했습니다.
너무 뿌듯.
올 때마다 하나씩 완성해서 나가네.
카톡 할게요.
네, 잘 가요.
안녕.
손톱이 너무 지저분하게 기르고 이제 큐티클도 좀 생겨가지고 케어를 받으러 왔습니다.
이거 찍으셔서 편집하고 막 이런 거 다 하시고.
네, 너무 재밌어요.
아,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 재밌어요?
네, 저 너무 재밌어요.
오, 재밌다는 게 되게 신기하다. 어,
누가 시키는 것도 아닌데 근데 약간 제가 나오니까 더 <laughs> 재밌는 것 같아요.
<laughs> 되게 재밌다.
깔끔해졌어요.